사실 삼만 킬로 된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식 벤츠 씨 이백입니다. 이거 저희 교수님이 타는 차랑 똑같은 차거든요. 그래서 저 이거 되게 드림카였는데 오늘 이 차를 어떻게 수리하는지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 벤츠 이백 같은 경우에 작업 내역서를 봤는데 후크랭크 리데나랑 미션 탈부착 그리고 파츠 클리너 밖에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보통 누유로 작업을 많이 하긴 하지만 너무 항목들이 없어서 이거는 어떤 작업을 하는지 기사님한테 따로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사님, 이거 작업 내역서 봤는데 후크랭크 리데나랑 파츠 클리너 그리고 미션 탈부착밖에 없었거든요. 이럴 경우에도 이게 누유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건가요? 그러기엔 너무 적어서.
후크랑크 리데나 누유 아니요.
아, 근데 이천이십 년식이라고 해서 그런지 엄청 깨끗해요. 뭔가 다른 차들에 비해서 되게 안이 빡빡하게 생겨서 뭔가 안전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역시 제 드림카의 이유가 있군요. 기사님, 여기서 뭐 돌리신 건지 여쭤봐도 돼요?
엔진.
기사님들 작업하기 편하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오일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요즘 느끼는 건데 제가 처음에 봤던 차들이 되게 안 좋은 차들이었나, 요즘은 좀 되게 깨끗한 것들만 엄청 내려오고 있어요. 처음 봤을 때는 되게 구릿빛 것들이 많이 내려왔거든요. 근데 요즘은 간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촬영 중에 지금 타이어가 너무 잘 보여서 갑자기 생각났는데, 타이어를 갈 때 여기 보시면 안쪽 거에 튀어나온 여기가 있거든요. 이 부분이 좀 평면이 됐을 때 그때 타이어를 갈아주면 좋다고 합니다. 깨알 꿀팁. 자, 이제 미션이 내려왔고요. 저희의 가장 큰 미션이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 일하면서 느낀 건데 차들이 다 비슷비슷하게 생기고 솔직히 몇 기통 차이다 이거밖에 차이를 잘 모르겠거든요. 잘 몰라서 하는 소리지만. 그래서 솔직히 차 껍데기가 제일 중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 좀 많이 들어요. 지금 기사님께 가려져서 나오지 않지만 기사님께서 저쪽에 실리콘? 본드? 이런 거를 제거해주고 계세요. 댓글을 보다가 사람들이 벤츠 차량을 짱츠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네이버에 검색해봤는데 현재 벤츠의 첫 번째, 두 번째 대주주가 전부 다 중국이다, 중국 기업이다 보니까 그런 댓글들이 달렸던 것 같아요. 하지만 예쁘잖아요? 지금 미션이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 차가 제가 아까도 엄청 깨끗하다 그랬는데 사실 삼만 킬로 된 차량입니다. 누유가 발생할 경우에 차가 멈추거나 아니면 다른 부품들에 기름이 흘러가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 아까 작업하실 때 다른 누유된 차량들에 비해서 좀 깨끗한 편이었거든요. 기사님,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 기름이 새거나 한 자국이 그렇게 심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이거 손님이 어떻게 알고 찾아오신 거예요?
중고차 샀으면 점검을 할 거 아니야.
아, 점검.
점검을 하면서 누유가 있으니까
네.
보증수리 받으라고 했겠지.
아, 차량이 내려왔습니다. 이후 어, 엔진오일 등 부수적인 것들을 처리하고 이 차량은 정상 출고되었습니다.